코로나19 현황을 비롯해 확진자들의 이동 동선 등을 알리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추가 확진을 예방하기 위해서인데 이 가운데는 제대로 확인도 안 된 오보도 나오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봅니다. 이재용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오보가 나오고 있다고요. 구체적인 사례 있습니까?
네, 용산구에선 어제 이촌1동에 거주하는 50대 남성 한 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예.
이 확진자는 지난 4일부터 18일간 미국 여행을 다녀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재는 순천향대학교 서울병원에 격리 입원해 있는데요. 해당 구에선 어제 관련 내용을 인터넷 홈페이지와 보도 자료를 통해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몇몇 언론에선 해당 확진자의 연령대를 50대가 아닌 20대로 보도했습니다. 또 입원한 병원은 전혀 다른 곳으로 알렸고요. 지난 20일 확진 판정을 받은 은평구 한 확진자와의 접촉이 감염 경로로 추정된다고까지 말했습니다. 해당 기사에선 용산구청에 따르면이라고 언급하면서 관련 내용을 보도했는데 확인 결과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감염 경로는 현재 확인 중입니다. 이런 점으로 미뤄볼 때 제대로 된 확인 없이 최초 오보를 기반으로 기사 내용을 베껴 쓴 게 아닌가 싶은데요. 지금은 한 언론사를 제외하고 모두 기사를 내린 상황입니다.
네. 자, 코로나19 현황 살펴보죠. 지난 토요일이죠. 21일 이후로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다시 감소세로 돌아섰는데 현재는 어떻습니까?
네, 오늘 0시 기준으로 국내 코로나19 확진자 수는 총 9,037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예.
어제보다 76명 늘어났습니다. 전날에 비해 신규 확진자 수가 소폭 늘어나긴 했지만 100명 안 수준으로 감소세가 유지 중입니다. 서울 소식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은 334명으로 어제보다 4명 더 늘어났습니다. 어제 0시 기준인데요. 서울의 확진자 감염 경로는 구로구 콜센터 관련이 95건으로 가장 많았고요. 해외 접촉 관련이 53건으로 뒤를 이었는데요. 코로나19 해외 유입 사례가 늘고 있는 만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코로나19 소식 전해드렸습니다.